네, 삼성중공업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수익나는 채널 오름주식티비고요. 자, 최근 삼성중공업 주가가 이만 이천이백오십 원까지 올라갔는데, 아, 이제 조정이 나올 때가 되지 않았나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일부 계시더라고요. 일단 여러분들 이걸 알고 계셔야 돼요. 조정이라는 것이 아무 때나 나오지는 않거든요. 네. 근데 사실 지금 상황에서 뭐 국내 증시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조정이 나올 것이다, 뭐 이렇게 예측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지금 조정이 나오기가 사실 어려운 이유가 시월 달부터는 사실 삼 분기 실적 발표가 있는 시즌이에요. 그래서 보통 조정이 나오더라도 추석 전까지 조정이 나온 이후에 시월 중순부터는 그리고 십이월 말까지는 산타 랠리가 이어지면서 주가가 본격적으로 상승하는 시점이기 때문에 조정이 나오기가 쉬운 시즌은 아니에요. 그래서 뭐 일 년 열두 달 중에서 사실 우리가 제일 그 여행을 하기 좋은 달이 사실 봄하고 가을이잖아요. 그래서 주가도 사람의 심리에 영향을 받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봄하고 가을에는 사실 주가의 흐름이 긍정적인 게 일반적입니다. 그래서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지금 상황에서 우상향할 가능성이 더욱 높다. 수급을 보시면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외인하고 개인은 좀 많이 팔고 있어요. 하지만 기관이 지속적으로 매수를 많이 하고 있죠. 자, 개인이 많이 안 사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사실 어, 삼성중공업 말고도 이제 다른 중공업이 많이 있고, 삼성 같은 경우에는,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저유동성 종목이었어요. 가격 변동폭이 거의 없었고, 사실 삼성중공업을 투자할까라고 하다가 보통 시선이 어디로 가냐면 삼성전자로 많이 가요. 그래서 삼성전자를 투자하고 있는 분들은 굳이 삼성전자를, 삼성전자가 올라가면 삼성중공업도 같이 올라가지 않겠어? 라는 막연한 그러한 생각 때문에 삼성중공업으로 투자가 조금 미뤄지는 부분이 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예, 기관 자금이 좀 많이 들어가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은행 자금이 또 많이 들어가고 있는 거죠. 여기 보험, 투신, 사모, 은행, 기타 금융, 기금이 있는데 여기에서 사실 은행 자금이 제일 보수적이에요. 네, 손해를 제일 안 보려고 하기 때문에 은행 자금이 들어갔다라는 건 상당히 좀 긍정적으로 보셔야 되고, 이 은행 자금이 들어가는 가격대가 이만 이천 원 조금 안 되는 이만 천오백 원에서 이만 이천 원이거든요. 근데 지금도 보시면 알겠지만 가격 변동폭이 거의 일어나지 않죠. 이만 천오백 원에서 많이 오르는 이만 이천사백 원. 그러니까 천 원, 이천 원 갭 사이로 계속 매수를 해나가고 있는 상황이다. 뭐 그런 것들을 보여주는 것처럼 지금 여기 그 삼성중공업의 주가 흐름도 보시면 알겠지만 막 큰 폭의 막 상승이 있진 않지만 지속적으로 이렇게 우상향하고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죠.
근데 사실 여기에서 지금 이천이십오 년 이월 달에 이제 만 천 원에서 지금 딱 두 배 갔거든요. 두 배 간 상태인데 지금 상황에서도 더 갈 수 있다라고 보는 이유가 뭐냐면, 이게 이제 삼성중공업 비엠 지수인데요. 이게 빨간색 선이 삼성이에요. 이게 삼성, 삼성중공업, 이게 코스피예요. 그 다음에 이게 삼전이에요. 삼전보다는 코스피 지수가 더 높게 올라와 있고, 지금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코스피 지수 대비 한 육십 퍼센트, 육십오 퍼센트 정도 더 올라간 수치죠. 그러니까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코스피 비엠 지수보다 높은, 시장보다 강한 종목으로 분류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는 지금 자리에서 추가로 더 상승할 가능성이 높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기술적으로 제가 왜 그런지에 대해서 이 부에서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어떤 기준으로 매매하는지 영상 한번 보시죠. 구독자님들, 저는 예전에 주식을 처음 할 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주식을 하면서 사실 제일 어려웠던 부분이 무엇이냐면, 일단 우리가 기관이나 외인에 비해서는 정보가 늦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저는 주식을 할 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 어디에서 매수를 하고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될지 그 부분이 사실 가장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할지 모를 때가 가장 답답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그런 고민을 조금이라도 덜어드릴 수 있는 실전적인 방법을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실전 매매라는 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매 전에 직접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고요. 그리고 제 채널을 구독하고 계시는 구독자님들께는 제가 직접 매수와 매도 알림을 문자로 직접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이렇게 보이시는 지지 라인에서는 네, 매수 신호를 드리고요. 반대로 추세가 올라가서 이렇게 저항을 맞는 자리, 여기에서는 매도 신호를 드리고 있습니다. 즉 여기 신호가 나오면은 매수합니다 라고 신호를 문자로 넣어드리고 있고요. 반대로 이렇게 매도해야 될 자리에서는 매도합니다 라고 제가 문자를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이렇게 지지를 받으면 이 녹색 선이 지지선인데 여기에서는 다시 매수를 하면 되겠죠. 지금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하시고 계시는 어, 어, 구독자님들께 제가 작은 선물을 하나 드리고 싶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실시간 매수 매도 정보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알림 신청이 완료가 되는데요. 자, 여기 차트 보시면은 여기 주황색 화살표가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파란색 화살표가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주황색 화살표가 밀집되는 지역이 바닥이라고 확인을 하고 매수 신호를 드리고요. 이처럼 추세가 전환되는 시점에서 파란색 화살표가 뜨면은 매도 신호로 확인하고 매도 신호 문자를 제가 매매할 때 같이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저도 사람이다 보니까 실수라는 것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실수를 줄여볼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했고, 그 실수를 줄여보기 위해서 일부 보조지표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주식은 예측이 아니고 대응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단순한 감이 아니라 여기 보시는 이격도라든지 그 다음에 괴리율, 그리고 이러한 추세를 확인하면서 보조지표를 활용하면서 확률 높은 자리에서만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가 주식을 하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건 정확한 매수 타점에서 매수를 하는 것이고 정확한 매도 타점에서 매도를 하는 것인데요. 제가 지금 잠시 이미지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런 말을 하면 근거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근거를 준비했고요. 제가 채널을 옮기면서 지금 과거에 데이터가 없는데 여기 보시면은 작년 리딩 끝날 때쯤 건설주에 현대건설을 강추하셔서 보유 중에 있습니다. 안 그래도 현대건설 사두라서 사둔 거 백 퍼센트 돼서 어찌하나 궁금했습니다. 지금 이렇게 영상이 나왔는데 이때 당시에 제가 신호를 드린 가격대가 삼만 원이었습니다. 삼만 원이었는데 지금 주가 한번 흐름 볼 수 있을까요? 제가 작년에 추천한 시점이 사실 여기 구월 달부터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제가 이 현대건설을 추천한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큰 거는 러우 전쟁이 영향이 컸습니다. 그리고 주식이라는 건 오르고 내림을 반복하는데 그 안에서 긴 시간 조정을 받은 종목 섹터가 어, 건설주입니다. 제가 연봉을 한번 띄워드릴 텐데요. 이렇게 보면은 상당히 높은 것 같지만, 네, 이렇게 보시면은 사실 여기 구십구 년도까지 비교를 하는 거는 조금 어폐가 있고 주가의 사이클이라는 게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주가는 올라가고 내림을 반복하는데 그 안에서 전고점 전저점을 다시 도달하려고 하는 습성이 있습니다. 서브프라임이 터지기 전에 십만 원이던 현대건설 주가는 자그마치 이십 년 삼월 일일 날 만 팔천육백 원까지 주가가 떨어졌고요. 금호석유를 비롯해서 기존의 인프라 섹터 중에서 해운, 조선, 기타 섹터는 전부 다 전고점, 그러니까 공칠 년 시월 일일 서브프라임이 터지기 직전에 주가를 전부 돌파를 했고, 이 자리를 돌파하지 않은 유일한 섹터가 건설입니다. 뭐 앞으로 건설이 뭐 끝났다라는 이슈가 많이 있는데 사실 여기 보시면은 매수 시그널만 나왔지 매도 시그널이 나온 거는 여기 보이시는 이 자리와 십구 년에 이 자리 말고는 없습니다. 네, 그만큼 상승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이고요. 주식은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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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기 때문에 다시 한번 건설주가 부각을 받을 수 있는 구간이 지금이기 때문에 제가 어, 추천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이 주황색 화살표가 밀집된 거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이게 밀집이 됐다라는 거는 바닥이라는 시그널이기 때문에 제가 매수 신호를 드린 것이죠. 결국 이처럼 중요한 것은 주식을 사서 정확한 타점에서 내가 어, 사고 파는 것이 중요한데요. 이 기준은 앞으로 계속해서 제 채널에서 제가 공유를 드릴 겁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아직까지 문자 알림을 받지 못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여기 보시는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의 매매가 더 이상 막막하지 않도록 제가 함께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이 구독자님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삼성중공업 주가가 계속 올라갈 수 있다라고 제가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이 뭐냐면 이 부분이에요, 여러분들. 자, 얘가 삼성중공업이 옛날에 이천이 년 월드컵이 끝난 시점에서 주가가 얼마였냐면요, 삼천사백 원이었어요. 근데 어디까지 올랐어요? 사만 원까지 올라갔죠. 근데 주가 조정폭이 컸냐? 그렇게 크지도 않았어요. 이만 원대 와서 만 오천 원까지 떨어진 적이 한 번 있거든요. 그 기준으로 봤을 때는 지금 저점이 대략 똑같아요. 여기하고 여기 삼천사백 원에서 지금 이만 이천 원이라는 거죠. 지금 자리에서 조정이 나와도 어디까지? 뭐 만 오천 원까지 조정이 나올 수는 있지만 최종은 어디까지 볼 수 있어요? 여기까지 볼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자, 여러분들 이거를 생각하셔야 되는데, 지금 현재 정부가 돈을 풀었잖아요. 민생회복지금이라고 돈을 풀었어요. 그쵸? 돈을 풀게 되면은 보통 뭐가 올라가요? 물가가 올라가요. 그 다음 뭐가 올라가죠? 부동산이 올라갑니다. 자, 부동산이 오르면 또 하나 오르는 게 뭐죠? 주가가 올라가요. 지금 주가가 상승하는 이유는 마찬가지입니다. 돈을 풀었기 때문에 물가, 물가라는 거는 소비재거든요. 이 소비를 하잖아요. 그러면 그 돈이 어디로 가요? 결국은 부자들 손으로 흘러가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일부 자금은 부동산을 매입하는 데 쓰고 일부는 주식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근데 최근에 부동산 어저께 이재명 정부에서 어, 엘티브이 엘티브이 비율을 사십 퍼센트 아래로 하고 실질적으로 경기도하고 서울을 전부 뭘로 묶었어요? 예, 매매 금지, 거의 매매 금지와 같은 어떠한 그런, 어, 또 부동산 법을 내놓으면서 그 자금들이 결국 어디로 가요? 주가로 간단 말이에요. 근데 자, 여러분들 왜 사람들이 부동산보다 주식을 많이 하냐면 부동산은 어때요? 목돈이 들어요. 목돈이 들기 때문에 그 목돈을 가지고 만들기 위해서 주식 투자라는 걸 하는 거예요. 그러면 마찬가지로 여기에서 이제 주식 투자에서 막대한 수익을 보고 주가가 어느 정도 일정 시점에서는 언젠가는 조정이 나오잖아요. 조정이 나오는 시점에서 목돈들을 만들어서 그 돈이 다시 어디로 가요? 부동산 투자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돈을 풀게 되면 인플레이션이 발생하면서 최종 엔트리는 어디냐면 부동산이에요. 부동산. 그래서 대한민국 부동산이 계속 올라가는 이유이기도 하고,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지금 이 삼성전자 주가는 추가로 상승할 가능성이 높죠. 그럼 여기 보시면 이천칠 년도 노무현 정권 때, 그때는 솔직히 좀 잘했어요, 여러분들. 뭐 공과가 다 있긴 하지만 김대중 대통령, 노무현 대통령은 잘했습니다. 예, 잘했고, 그래서 주가가 이렇게 올라갔고, 이때는 이제 중국 수출이 많았죠. 북경올림픽 하고 나서 중국 수출이 극대화되면서 주가가 좀 많이 올랐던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그런 부분도 있지만, 지금 실질적으로 이 배들이 우리나라가 이제 천구백오십 년대에 이제 육이오가 끝나고 나서 실질적으로 이제 배가 한 사십 년, 오십 년을 썼어요. 그러니까 노후가 되면서 교체 조기가 왔고, 예, 그 교체 주기에 맞춰서 액화천연가스, 에프엘엔지 고부가가치 해양 프로젝트 매출이 증가하면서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언제 팔아야 되냐면, 여기에서 기관이 매도 포지션을 잡을 때, 여기에서 기관이 예, 매도 포지션을 잡을 때, 기관이 매도 포지션을 잡는데 외인이 다시 매수 포지션을 잡으면 그때는 팔면 안 돼요. 예, 팔면 안 되고, 어, 외인이나 기관이 전부 다 매도 포지션을 잡고 개인만 사는 시장이 왔을 때는 아, 이제 점점 꼭지구나 라고 판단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지금 들어가도 되는 자리고요. 예, 지금 매수를 해서 목표가를 우리가 언제 봐-, 어디까지 봐야 되냐, 예, 일단은 삼만 오천 원까지 예, 보고 있는데, 이 안에서 물론 이러한 등락은 있겠죠. 이러한 등락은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여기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제 구독자님 대부분한테 예, 매수하고 매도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예, 방법은 예, 여기 있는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매수하는 자리에서는 장중에 매수합니다 문자 드리고요. 매도해야 될 때는 장중에 매도합니다 문자를 드립니다. 그래서 매수해서 매도까지 같이 시장에 참여하실 분들은 예, 아까 알려드린 여기 보이시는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 예, 잘 안 보이시죠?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연락 주시면은, 아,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매수 매도 타점 공유해드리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면은 위에 있는 여기로 네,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차트 나의 사랑, 음원은 나의 힘, 상은 나의 별, 그리고 넌 나의 영감. 난 느긋한 남자.